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오늘의 구독자 사연 같이 한번 읽어보고요. 어, 생각하는 시간을 어, 가져보겠습니다. 네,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닥부님. 어, 삼십 대 중반 맞벌이 부부입니다. 합산 연소득은 약 팔천만 원이지만 음, 아내가 임신한 상태로 곧, 어, 육아휴직을 쓸 예정입니다. 자산은 지금 이제 강북에서 전세로 거주 중인 전세금 이제 삼억이 전부입니다. 이십사 년 이월에, 어, 전세계약 만료 예정이라 이 년 갱신을 할지 매매를 할지 이제 고민입니다. 즉 핵심 질문은 이십사 년 일월에 나올, 어, 신생아 특례 대출을 받아서 구억의 아파트를 이제 매매할지 아니면은 이 년 전세계약 연장 후 이천이십육 년 후 다시 타이밍을 볼지입니다. 참고로 저희 부부, 어, 직장의 위치는 동대문하고 종로, 어, 각각인 것 같고요. 출퇴근은 약 삼십 분 이내에, 어, 대출은 최대 사억 이하로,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고요. 어, 오늘 주신 사연은 조금 명확한 것 같아요. 음, 일단 질문하신 게 이 년 전세를 연장을 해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후 다시 타이밍을 볼지인데요. 일단은 내년도, 내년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지금 며칠 남지 않았는데 이십사 년도부터 사실 서울의 입주 물량이 급감을 하거든요. 이십육 년이면은 그 영향이 있고 좀 지나간 시점이에요. 그래서 타이밍을 좀 놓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이 돼서, 어, 매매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전세 계약이 만료가 이월이잖아요. 그러면 사실 거의 안 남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 저는 좀 타이밍도 지금 시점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신생아 특례 대출이 지금 보면 합산 연소득이 팔천이면은 아마 정확한 거는 나와야 되겠습니다. 남아는 금리 있잖아요. 금리. 금리가 아마 이 퍼센트도 안 될 거거든요. 현재 나와 있는 기사로 보면은 한 일 퍼센트 한 후반에서 뭐 이 퍼센트 한 후반 정도, 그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후반 정도인데요. 합산 연소득이 팔천 이하, 뭐 아나, 아내가 또 임신까지 해서 소득이 더 이제 낮아질 테니까요. 금리는 아마 가장 좋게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상황에서 내가 사억의 대출을 뭐 받는다라고 하더라도요, 이 퍼센트 기준으로만 생각해도 내가 한 달에 납입하는 원리금액이 한 백이십만 원, 백이십일만 원, 이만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 중에서 한 절반은 이자고 절반은 이제 원금이겠죠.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이제 과거부터 보면은 정부에서 어떤 정책 관련해서 대출이 나왔을 때 항상 시장에서는 영향을 좀 줬거든요. 그래서 시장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런 정책자금 대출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손해가 났던 적은 없어요. 근데 이번에 나온 이 나올, 이제 곧 나올 이 정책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 퍼센트대 대출은, 어, 굉장히 파격적인 겁니다. 그래서 꼭 받아가지고 어, 주택을 이제 매매를 하면 될 텐데요. 어, 이제 사억 이하 대출이라고 하셨으니까 현재 삼억이니까요. 한 육억대, 한 칠억 이하의 아파트를 보시면은 아내분이 내가 뭐 육아휴직을 써서 급여가 좀 줄더라도 원리금 상환액이 한 백만 원 초반대는 어, 그렇게 부담이 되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 이제 강북권의 아파트들이 가격이 이제 많이 내렸는데 반등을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점에 좀 적극적으로 음, 거주하고 투자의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하면은 현재 뭐 전세금이 삼억이지만은 한 칠억짜리 아파트를 예를 들어서 산다, 육억대 후반이다라고 하면 그 아파트가 전고점이 한 구억 이상도 갔던 단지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자산을 우리가 좀 빠르게 한 두 배 이상도 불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구체적인 건 제가 기사를 보고, 어, 지역을 좀 지도를 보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좀 보면은 좀 양극화와 관련된 기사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뭐 아파트 거래 절벽에 고가는 버티기, 중저가는 던지기를 하고 있다. 뭐 대출 뭐 의존도가 높은 중저가 아파트 값이 더 많이 빠졌고, 그래서 뭐 강남, 비강남 아파트 값 격차가 뭐 계속 확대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한번 보죠. 분기별로 서울 강남, 비강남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 격차 추이를 보면은 어 제가 올 초에 뭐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었죠. 올 일 큐 정도에 어 주택을 좀 매매하는 게 좋을 것이다. 하급지를 좀 팔고 좀 상급지로 가는 게 타이밍상 좋다. 어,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아니나 다를까 좀 보면 그래프상으로도 나옵니다. 올 초 일 큐가 강남하고 비강남의 격차가 가장 줄었을 때 타이밍이고요. 그래서 그때 좀 갈아타신 분들은 뭐 적게는 막 오억, 많게는 막 칠억, 팔억까지도 시세 차익이 났고, 그런 강남권 아파트들은 지금 조정이 거의 안 되고 있거든요. 실제 기사에 나오고 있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보셔야 어, 되고요. 그럼 지역별로 우리가 좀 검토할 만한 단지는 칠억 이하의 아파트들이 좀 많이 있는 지역이 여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지역별로 하락거래 비중은 도봉, 강북, 뭐 종로, 동작, 뭐 성북이라고 했는데, 어, 지금 직장의 좀 위치를 제가 좀 고려해 봤을 때 강북권하고요, 성북권 일대 아파트를 좀 보셔도 충분히 어, 육억대 아파트를 우리가 어, 접근을 어, 해볼 수가 있다라고 좀 판단이 좀 됩니다. 서울 입성 마지막 기회다. 뭐 또 다른 기사인데요. 이게 신생아 특례대출 관련해서 나온 거예요.
어, 내용을 좀 보면은 뭐 예시를 든 겁니다. 첫째 아이를 임신한 삼십 대 직장인 A씨. 비슷하죠? 지금 구독자분의 상황과. 서울에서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크기의, 어, 팔억 원대 구축 아파트를 알아보고 있다. 거의 비슷합니다. 아직 시행 공고가 올라오지 않았지만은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대 뭐 저금리 대출을 받지 않으면은 오히려 손해인 것 같아서 미리 밥을 팔고 있다. 이게 뭐 가상의 인물인지 실제 인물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에게 이제 메일이 오는, 그리고 상담 오시는, 요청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사실 실질적으로 이 정책, 이 금리에 대해서, 이 대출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좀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관심을 가져가지고 저에게 메일을 보내신 거고, 이십사 년도 이제 국토교통부 예산안 분석 자료에 따르면은 이 신생아 특례대출 공급 목표가 한 이십육조 육천억 정도 되거든요. 뭐 적은 규모는 아닙니다. 물론은 이게, 음, 한 사십조 원, 우리가 이 올 초에도 아마 대출이 있었잖아요. 어, 어떤 대출이었냐, 특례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도 한 사십조 원 정도 규모였지만은 그거보다는 규모가 좀 낮긴 한데, 어, 특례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는 금리가 사 퍼센트였지만은 현재 나오는 이 신생아 특례대출은 금리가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지 않습니까? 금리가 거의 절반 이하 수준이다 보니까 시장에서 주는 그런 파급력은 특례보금자리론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어, 되는 거예요. 금리가 더 절반이니까요. 금액은 더 풀리는 돈은 더 적지만은 금리가 워낙 저렴한 겁니다. 그래서 받지 않으면 오히려 좀 손해가 날 수 있다, 이런 판단이 좀 드는 거고요. 뭐 이렇게 기사에서도 나오잖아요. 신생아 특례대출은 그동안 정부가 내놓은 정책 금융 상품 중에서는 가장 조건이 좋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을 한번 볼게요. 현재 이제 직장의 위치가 어, 한 분은 이제 종로고요. 이제 한 분은 우리가 보면 동대문 권인 것 같습니다. 그죠? 뭐 동대문 요쪽인데, 음, 정확한 위치는 뭐 확실하진 않지만은 요 별표 친 지역 중이, 어, 두 곳이 이제 직장인 겁니다. 한 분은 이제 육아휴직을 하신 거고, 그 지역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저평가인 지역에서 가격이 많이 하락을 하고 뭐 상승을 아직은 조금 못 하고 있는 지역들을 보면은요, 요 사 호선을 끼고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 어, 성북구 지역에, 성북구 지역에 이 길음역하고 미아 사거리역 사이 쪽에도 그런 육억대 아파트들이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제가 언급하지 않은 지역에도 그런 대단지에 가격의 낙폭이 거의 삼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지만은 가격이 거의 반등을 하지 못하고 있는, 최근에 뭐 조금 올 중순에 조금 반등했다가 다시 내린 뭐 그런 단지들이 존재를 하니까 우리는 이참에 이런 단지들을 좀 적극적으로 임장을 해가지고 좀 매수하기에 좋은 시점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이, 어, 들고요. 뭐 예시로 좀 들어보면은 뭐 래미안 트리베라 일 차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얘가 지금 나와 있는 게 한 칠억대 한 후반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뭐 최근에 이십삼 년 시월에 한 칠억대 초반 정도의, 어, 매매가 됐다가 지금 육억대 후반 정도로 다시 가격이 좀 급매로 나와가지고, 어, 지금 거래가 나와 있는 건데, 얘도 보면 전고점이 거의 한 구억대 초반 정도였습니다. 구억 천칠백 정도였는데요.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좀 빠져 있으니까요. 이런 단지를 좀 보셔도 좀 될 것 같고, 뭐 단지를 특정하는 게 큰 의미가 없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워낙에 이런 비슷한 체급들의 아파트들이 많고 가격이 반등을 하지 않은 지역들이 있으니까요. 그 지역 중에서 우리가 좀 급매를 잡아보는 게 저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길음 이제 동부 센트레빌도 연식은 좀 된 단지죠. 한 이십 년 정도 됐지만은 얘도 사실 거의 반등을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육억 칠천에 정도 거래가 됐는데요. 얘도 과거에 보면 이십일 년도에 구억까지 찍었던 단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도 우리가 이제 투자를 했을 때 한 이 년 정도, 뭐 길어야 한 사 년 정도 되지 않아서 저는 전고점이 충분히 회복이 되고도 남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하셨던 게 내가 이십사 년도 이월에 전세를 다시 연장을 해가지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매매 타이밍을 잡게 되면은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육억대의 매매는 어렵고요. 그 시점에는 거의 한 구억대의 매매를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 타이밍을 잘, 어, 잡아 보셨으면, 어, 좋겠고요. 이 신생아 특례대출 조건을 보면은 한번 보죠. 현재 합산 소득이, 음, 우리가 한 팔천 정도지 않습니까? 그래서 팔천오백 이하 같은 경우에는 한 일 퍼센트대, 이 퍼센트대 대출이 되니까 그 대출도 뭐 한도도 가장 많고요. 어, 사실 이거를 잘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자산을 좀 빠르게, 어, 불릴 수 있는, 어, 타이밍이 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어, 하는 겁니다. 그걸 적극적으로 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적극적으로 좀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음, 삼십 대 중반의 맞벌이 부부시고요. 직장의 위치는 동대문 종로이십니다. 합산 연소득은 이제 팔천 육아휴직 예정인데 현재 삼억에 전세 거주 중에 있고요. 그래서 이 년 전세를 연장할지 아니면 특례대출을 활용해 주택 매매를 할지인데 이십사 년도에 성, 서울이 이제 공급 물량이 감소하죠. 이십사 년도 하반기면 금리 인하까지도 예상이 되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금리의 신생아 특례대출은 놓치면 안 될 것 같고, 뭐 요 대출을 받게 되면은 사실상 뭐 사억 대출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원리금이 사실 백이십일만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계산을 해보면은 원금이 오십사만 원, 이자가 육십육만 원이니까 굉장히 메리트가 좋은 겁니다. 그래서 강북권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뭐 삼십 퍼센트 내외 하락한 단지 중에서 급매를 좀 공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오 평대로 육억대로 우리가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요, 이 아파트가 사실 더 하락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금액대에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냥 그 지역에 만약에 신규로 우리가 공급을 한다라고 하면은요, 분양가가 육억, 육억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신규로 공급을 한다라고 하면은요, 최소 구억, 십억인 단지가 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평가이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하나도 반영이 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 좀 급매로 어, 적극적으로 좀 알아보시는 게 저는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 부자아빠였습니다.